자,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 안녕하세요. 코인 트레이더 고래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은 1월 29일 수요일이고요. 설날 당일입니다. 네, 오전 3시를 앞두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볼 거고, 그리고 제가 또 관심 종목으로 이 별표들 많이 보이시죠? 그래서 리플, 주피터, 비트, 그리고 또 무브먼트, 요거는 제가 어제 오전 영상에서 한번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솔라나를 매수를 해도 되느냐, 자, 온도파이낸스와 모카버스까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관심 종목 안에 있는 종목이 여러분들이 혹시 들고 계시거나 살려고 하거나 매도하는 종목이 있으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 그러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한 번 더 눌러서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리플을 먼저 볼게요. 리플은 4,780원. 최고 단가 대비해서는 약간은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1시간 본 기준에 파란 색깔 이평선은 깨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제 저녁에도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죠. 그러면서 이 가격대들은 그대로 지켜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절반 정도 매도하신 분들은 나머지 구간은 5,000원 이상 한번 노려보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런 의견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 전날 라이브 방송에는 뭐라 그랬죠? 4,300원 근처에서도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수익들로 이끌어가고 있죠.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 현재 수익이 얼마나 되느냐면, 리플 기준으로는 12% 수익입니다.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제가 매수해도 된다. 그 단가는 4,302원이었어요. 물론 이거보다 조금 더 낮은 수익률도 있습니다. 10% 근데 이상은 수익을 갖고 가고 계실 거고, 비트코인이야 뭐 워낙에 좀 오래돼서 뭐 이렇게 111% 수익 이렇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리플과 비트코인 수익 괜찮게 끌고 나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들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댓글창에다가 리플 매수하신 분들 리플 몇 퍼센트 수익 보고 계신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새로 오신 분들은 댓글창에 대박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 5,000원 넘기는 가격대 한번 또 노려보도록 할 거고, 1시간 본 기준에 파란 색깔 이평선 깨지고 내려간다. 그럼 일단 올 청산하고 다시 잡는 요 방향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을 미결제 약정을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미결제 약정은 조금은 줄어들었었어요.
자, 그런데 이 줄어들었던 물량은 다시 복귀를 하게 되면서 리플의 가격은 주저앉았다가 다시 우상향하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사상 최고치를 찍었던 미결제 약정 대비해서는 좀 더 낮은 이 미결제 약정을 볼 수가 있겠는데 앞으로 더 성장 가능성이 있겠죠. 매집이 들어온다 그러면 리플은 다시 한 번 더 5,000원을 뚫는 그 작업을 또다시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하지만 리플의 단점은 단 하나가 있죠. 뭘까요? <clears throat> 바로 소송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건데 소송과 관련된 새로운 소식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보면은 미국 항소법원이 리플 소송 관련해서 새로운 일정 명령을 내렸습니다. 꼭 지키라는 명령이죠. 그래서 해당 <laughs> 일정을 준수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이걸 따르지 않을 경우 소송은 기각된다. 리플의 승소로 끝나게 되겠죠. 보시게 되면 항소인 브래들리 소스탁 1월 29일까지 조종 설문지를 제출. 오늘 날짜가 마감입니다. 그리고 3월 6일까지 항소 개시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항소인이라는 브래들리 소스탁은 어느 쪽 편일까요? 네, 리플과 반대되는 리플의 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브래들리 소스탁이 과거에 사고를 한번 쳤었죠. 보면 2018년도 5월 달에 브래들리 소스탁은 리플이 미등록 토큰을 불법으로 제공했다. 다른 XRP 개인 투자자들을 대신해서 리플을 고소한 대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SEC와 같이 리플을 공격하는 그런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겠고, 그때 사고 이후로 좀 많은 고통을 겪어왔었죠. 그런데 왜 하필 2018년 5월일까요? 그 부분은 바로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2018년도 5월 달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쭉 빠졌죠. 요거는 차트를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때 당시 최고 가격이 얼마였어요? 4,925원이었습니다. 자, 이때는 2018년 1월 4일이었죠. 그리고 얘가 고소를 했던 게 5월달이에요. 5월달 여기잖아요. 그죠? 그래 고소를 하고 나서 더 바닥을 칩니다. 더 바닥을 친 거예요. 근데 왜 고소를 했겠느냐? 맞죠? 최고점 대비해서 5월달까지 가면은 80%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내 돈이 100만원짜리가 20만원까지 간 거예요. 1000만원짜리가 200만원 간 거고 1억짜리가 2천만원까지 꼬라 박으니까 열받죠. 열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고소를 하게 된 거고, 근데 그 고소로 인해서 21년도에 상승장이 나왔을 때도 최고점을 제대로 찍지 못했어요. 그나마 절반까진 갔습니다. 2,500원 근처에. 그죠? 근데 이게 결국엔 브래들리 소스탁이 잘못된 선택이었던 거야. 그냥 소송을 하지 않고 얘를 리플을 믿고 기다려줬다 그러면 리플은 더욱더 많은 상승을 했겠죠. 왜냐? 비트코인은 21년도 대비해서 얼마만큼 다 올라갔어요. 보면. 자, 18년도 대비해서 21년까지 요걸 보시게 되면, 자, 꼭대기에서부터 계산할게요. 꼭대기에서 꼭대기까지 185%입니다. 자, 200%라고 해서 조금 과장을 해볼게요. 그러면 3배가 상승을 한 거예요. 3배가. 그래서 비트는 3배를 상승했는데 리플은 뭐죠? 거기까지 가지도 못해서 절반까지밖에 못 갔습니다. 근데 만약에 리플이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과 똑같은 수익률을 가져갔다. 소송을 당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떻죠? 리플 5,000원짜리였잖아요. 15,000원까지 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거예요. 그리고 얘 8천만 원짜리가 지금 1억 5천 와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지금 리플이 원래는 얼마나 돼야 돼요? 이 지금 거의 90% 100% 올랐잖아요. 그죠? 100% 이렇게 찍어야 돼요. 그래 버리면 리플이 얼마나 더 올라갔겠냐 이거예요. 뭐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브래들리 소스탁이 정말 크나큰 실수를 한 게 아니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보시게 되면 700%예요. 8배. 그럼 리플이 그때 당시부터 8배 올랐으면 참 여러분들 잔치했겠죠. 3만원 갔겠죠. 근데 그 기회를 브래들리 소스탁이 결국 놓쳤다. 그리고 SEC가 계속해서 시간 끌면서 걸어 잠궈 온 겁니다. 조금 뭐 게리 겐슬러도 물러났는데 이제 뭐 소송에 대해서 4월달, 5월달쯤이면 좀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는 부분입니다. 뭐 지금 당장은 리플은 소송은 종료되긴 힘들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차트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은 기대를 해볼 만하겠습니다. 자, 5,000원 이상 올라갈 때까지 나머지 절반은 그대로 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종목은 비트코인의 시황인데요. 일봉을 보시게 되면 파란 색깔 이평선 깨지지 않았죠. 깨지지 않고, 자, 그 전날에도 파란 색깔 음봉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엄청나게 끌어올립니다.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근데 여기서 지수 같은 게 경제지표 발표나 이런 게 매우 중요한 건데, 지금 경제지표가 두 개가 발표가 되었단 말이에요.
보시게 되면 신규 주택 판매 1월 28일 12시에 발표가 됐어요. 자, 신규 주택 판매에서는 예측치보다 더 많이 나왔죠. 그래서 경기 침체가 되지 않는구나 라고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가 또 있었습니다. 자, 정확하게 3시간 전에 발표가 나왔고 예측치보다 낮게 나왔죠. 이거는 뭐죠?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표들을 통합해서 FOMC 기자회견 등을 통해서 금리 결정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리 결정은 1월 30일 새벽 4시에 금리가 결정이 되고, 그리고 30분 뒤부터 FOMC 기자회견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겠고, 이렇게 발표가 되면 많은 변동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1월 28일 신규 주택 판매 지수 발표 때도 밤 12시에도 변동성이 있었죠. 보시게 되면 28일 새벽 12시에 발표가 되고 나서 비트코인은 하락을 3%짜리를 맞이합니다. 3.2% 하락을 했고 다시 한 번 더 근데 끌어올렸어요. 이 녹색 선들을 여기까지 끌어올렸다. 자, 그런데 이 녹색선 구간이 아직까지는 약간의 내리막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우상향하지 못했다. 조금 더 횡보하다가 FOMC 기자회견까지 뭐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겠느냐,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인 거고, 제가 기존에 이 추세선 그어놨었죠. 근데 이 추세선을 연장을 한번 해볼게요. 연장을 했을 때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자, 이렇게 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봅니다. 그런데 제가 그어놨던 연장선이 너무나 이렇게 딱 맞아떨어지지 않아요? 여기 상승 딱 탄력에. 그렇죠. 요거 잠깐 떼고 그대로 요 각도대로 붙였어요. 그랬다면 여기까지 딱 올라갑니다. 자, 10만 3,800달러 근처죠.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이런 선 보면 굉장히 매매하기 편할 겁니다. 굉장히 편하죠? 어디 어디서 지지받고 어디서 하락하는지 굉장히 보기 편하게 제가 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영상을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 구독, 전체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저는 언제든지 무료로 이런 자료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제공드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그 다음은 무브먼트인데, 무브먼트는 제가 어제 날짜로 안내를 드렸죠. 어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 19시간 전입니다. 어제 오전 7시쯤 올려드렸던 것 같아요. 예, 이때 시간이 오전 6시를 볼 수 있죠. 영상 시간이. 무브먼트를 뭐라고 안내를 드렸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만약에 이 파란 색깔 이평선으로 1150원 위로 올려놓으면 무브먼트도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네, 1150원 위로 올려놓으면 무브먼트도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고, 결국에는 그 구간들 녹색선 위로 자 올려놨어요. 그리고 나서 자 여러분들이 녹색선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몇 프로까지 올라왔어요? 20%의 상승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무브먼트로도 충분한 수익 이렇게 창출을 해드리게 된 거고, 딱 전고점이잖아요. 여기 전고점까지만 딱 드시면 되는 거예요. 녹색선에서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은 자 무브먼트 17% 정도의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15% 이상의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무브먼트 영상을 보시고 매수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 계시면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무브먼트 몇 프로 수익 보셨는지, 뭐 15%, 뭐 16%, 뭐 5% 드셨으면 5%만 써주셔도 됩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수익이 적다고 해서 제가 뭐라고 할 건 아니에요. 물론 더 많은 수익이 나면 저는 더 많이 기쁘겠죠. 여러분들도 기쁠 거고. 무료로 추천드렸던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수익으로 창출해드려서 저는 굉장히 기쁘네요. 자, 그리고 30분 봉 보면 파란 색깔 이평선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1시간 봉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럼 나머지 구간을 혹시라도 절반만 매도했다면 나머지를 얼마에 매도해야 될까요? 1220원 깨지면 나머지는 올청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20% 수익 보셨던 거 나머지를 자 1220원 깨지면 1218 예를 들어서 매도를 해요. 그럼 7.4%가 나오겠죠. 7.4%. 그럼 평균 수익률이 몇 프로일까요? 7% 하면 27% 나누기 2 하면 평균 수익률은 13.5%가 나옵니다. 하루 13%면 괜찮은 수익이지 않나요? 하루에 13%. 그러니까 제가 오늘 하루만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것도 아니고, 그 전에 보면 뭐 리플 같은 경우에도 10% 이상의 수익이 발생을 했었고, 그리고 그 전에는 종목을 피르마체인 17% 나왔습니다. 하루에 한 13% 정도 평균 수익은 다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자, 1,000만 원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하루에 10%만 계산할게요. 10%만. 뭐 맨날 상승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만 매매 따라 하시면 열흘 뒤에면 여러분들 자산이 보이시죠? 금액 보이실 거예요. 2,600만 원까지 만들 수 있어요. 1,000만 원짜리가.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까요? 20일이에요. 20일. 한 달입니다. 한 달 동안 정말 100% 모든 것들을 수익을 가져갔을 때 가정하에 1,000만 원짜리가 1억 7,400까지도 이렇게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상승장이 계속 이어졌을 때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 근데 보통 평균적으로는 한 2배, 3배 정도 수익을 이끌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자료를 통계를 내봤을 때 보면은 1월 1일부터 23일까지 수익이 이미 125%잖아요. 잘 따라오신 분들 기준으로 이렇게 125%인 거고, 조금 뭐 물려있는 종목을 고집부리고 안 자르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수익 당연히 못 가져가는 거죠. 그러다가 폭발적인 수익이 나오는 헤데라 같은 종목들도 나오는 거고, 그리고 리플, 도지코인 등등등 이런 종목들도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1년치 수익들도 보면 240% 수익. 자, 이분은 운영 자금이 크기 때문에 모든 종목을 다 100% 들어갈 수는 없었어요. 큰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240%밖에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1년 동안. 이런 수익들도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수익을 내보고 싶다. 영상 따라 보기 힘들다. 좋아요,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고정 댓글창 내려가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면 고정 댓글이 있어요. 거기서 보면 추천 종목 받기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 거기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신청을 하냐면, 자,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여기 화면에서 뭐 실시간 소통방 입장, 또는 뭐 보유 종목 진단, 또는 단타 종목 좋아하시면 단타 클릭하시고 밑에 연락처 적고, 그리고 010- 연락처가 몇 번 있죠. 0000이 여러분들의 연락처는 아닐 거예요. 그리고 적고 제출 눌러주시면 무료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두 번째 보이는 링크에서는 바로 추천 종목이 나가는 건 아니고 영상이 올라가거나 또는 뉴스에 대한 시황들, 그런 것들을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보면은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 그리고 어떤 뜻인가, 예상치를 하회했다, 긍정적인 신호다, 이런 것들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텔레그램 어플을 받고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이 링크를 눌러야 입장이 됩니다. 비번은 아직까지 걸어 잠그진 않았어요. 비번 없으니까 요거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민정님께서도 처음 오신 것 같은데 처음 댓글을 봤습니다. 너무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희망이 보입니다. 네, 명절 감사하게 잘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댓글 남겨주시겠죠. 그만큼 댓글을 남겨주시는 이유는 만족하고 수익도 그만큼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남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리플 9% 감사합니다. 댓글 문구가 없다 이런 분들이 계신데 땅 짚고 헤엄칠래요 요마원님님, 그리고 윤상현님, 김수환님도 리플 6.3%, 5%, 그리고 7%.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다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태종님께서도 5.76% 수익 절반 매도 이렇게 하셨죠.
그래서 많은 분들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은숙님도 11%, 리플 8% 등등등. 자, 리플도 충분한 수익 가능성이 있다. 자, 그리고 무브먼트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나머지 솔라나. 자, 36만원 밑으로 매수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녹색선 깨지지 않았어요. 솔라나 36만원 밑으로는 매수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온도파이낸스 2168원이고요. 4시간봉, 자, 녹색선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대로 끌고 가시고요. 매도 지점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어요. 2200원 이상은 무조건 끌고 가셔라. 자, 온도파이낸스 너무나 마음에 드는 종목이에요. 2200원 이상 더 끌고 가셔서 더 큰 수익으로 한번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모카버스인데, 모카버스는 어제 알려드렸던 가격은 300원 이상에 안착을 했을 때 그때는 들어가도 됩니다. 지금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1시간 본 기준에 돌파가 나왔고 완벽한 안착은 아직까지 조금 아슬아슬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모카버스도 기회가 되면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추가적인 매수 사인 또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내를 드렸고요. 어떻게 영상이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나요? 정말 마음에 드셨다? 왜 구독해야 되는지 느껴지시죠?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입니다. 구독하고 시청하고는 다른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건 시청이고 구독은 뭐죠? 내가 정기권을 끊듯이 이 사람이 영상 올라오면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하는 겁니다. 아, 영상이 올라왔구나. 그럼 휴대폰에 알림이 바로 뜹니다. 그거를 여기 전체 알림 설정까지 하셔야 뜨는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시간 되는 대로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고래 트레이더였습니다.